아버지, 이 차는 이제 당신 겁니다. 가수 박서진의 눈물겨운 선물. 팬들 감동의 물결. 한 사람의 작은 선행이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렸다. 가수 박서진이 최근 아버지의 생신을 맞아 낡은 승용차를 새 차로 바꿔드렸다는 사실이 알려지며 팬들 사이에서 큰 감동을 자아내고 있다. 이 감동적인 이야기는 지난 주말 박서진의 에스엔에스 계정에 올라온 한 장의 사진과 함께 시작됐다. 사진 속에는 한 남성이 새 차 앞에서 어리둥절한 얼굴로 서 있고 그 옆에서 밝게 웃고 있는 박서진의 모습이 담겨 있었다. 짧은 캡션 하나, 아버지, 이제 이 차는 당신 겁니다. 생신 축하드려요. 오래도록 함께 달려요. 그 한 줄은 평범한 선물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었다. 팬들은 곧바로 사진 속 인물이 박서진의 아버지라는 것을 알아차렸고 순식간에 게시물은 수만 개의 좋아요와 댓글로 가득 찼다. 낡은 차, 그리고 지켜온 약속. 박서진은 무대 위에서 빛나는 스타이자 무대 밖에서는 깊은 가족애를 지닌 아들이었다. 그는 데뷔 전부터 수많은 예능 프로그램과 인터뷰를 통해 아버지에 대한 남다른 애정을 숨기지 않았다. 화려한 조명 아래에서도 박서진이 자주 꺼낸 이야기는 유명한 음악인들과의 일화가 아닌 늘 자신을 위해 고생해온 아버지에 관한 것이었다. 특히 어느 한 방송에서 그가 담담히 털어놓은 사연은 많은 이들의 기억에 깊이 남아있다. 아버지가 이십 년 넘게 타신 오래된 승용차가 있는데 언젠가 꼭 멋진 차로 바꿔드리고 싶어요. 그 말은 단순한 꿈이나 바람이 아니었다. 오랜 시간 가슴속에 꼭꼭 간직해온 약속이자 언젠가 반드시 실현시키겠다는 다짐이었다. 그리고 마침내 그 약속은 아름다운 현실로 피어났다. 최근 공개된 사진 한 장은 그 모든 말의 무게와 진심을 고스란히 담고 있었다. 새 차 앞에 서서 멍하니 웃고 있는 아버지의 표정과 그 옆에서 소년처럼 환하게 웃고 있는 박서진의 모습은 보는 이들의 마음을 울렸다. 해당 방송을 기억하고 있던 팬들은 이 장면을 보며 드디어 이 약속이 지켜졌구나 라며 함께 기뻐했고 댓글창은 축하와 감동의 메시지로 가득 찼다. 한 팬은 이렇게 적었다. 그때 방송에서 했던 말이 생각나요? 그 진심이 이렇게 눈앞에 감동으로 돌아오다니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마음이 뭉클합니다. 진심으로 뿌려진 씨앗은 시간이 흘러 감동이라는 꽃으로 피어났다. 그 꽃은 지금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따뜻하게 피어나는 중이다. 가수 이전에 아들로서의 박서진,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아래에서 수많은 팬들의 환호를 받는 박서진. 그러나 진짜 그를 말할 때 사람들은 단지 가수라는 타이틀만으로는 설명이 부족하다고 말한다. 한 음악 관계자는 그에 대해 이렇게 평가했다. 서진 씨는 데뷔 초부터 늘 부모님 이야기를 먼저 꺼냈고 무대 밖에서도 자신을 키워준 가족을 중심에 두고 살아가는 사람이었어요. 이번 일이야말로 그가 어떤 가치관을 가진 사람인지 가장 뚜렷하게 보여준 장면이죠.
이처럼 박서진은 단 한 번도 성공을 혼자의 성취로 여기지 않았다. 화려한 무대 뒤편에는 언제나 부모님의 존재가 있었고 그는 그것을 결코 잊지 않았다. 정신없이 바쁜 활동 중에도 그는 자투리 시간을 쪼개어 고향을 찾았다. 잠시의 휴식조차 가족과 함께 보내고자 했고 그 따뜻한 일상은 조용히 팬들에게 전해지며 그의 진면목을 드러내는 또 하나의 이야기로 남았다. 그가 자주 말하는 한마디, 성공은 혼자 이루는 게 아니다 는 단순한 겸손의 표현이 아니었다. 그것은 자신을 있게 한 뿌리, 가족이라는 존재에 대한 깊은 존중이자 감사였다. 세상의 이목은 무대 위에 그를 바라보지만 박서진이라는 사람을 가장 아름답게 빛나게 하는 건 바로 그 무대 밖 아들로서의 모습일지도 모른다. 팬들의 반응. 노래만 잘하는 게 아니네요. 가수 박서진의 진심 어린 효행은 단지 한 번의 선행을 넘어 팬들의 마음에 오랫동안 잔잔한 감동을 남기고 있다. 그의 따뜻한 이야기가 알려지자 온라인 팬 커뮤니티는 곧 축하와 찬사의 물결로 가득 찼다. 단순히 노래 잘하는 가수라는 평가를 넘어서 이제 팬들은 그를 마음을 울리는 사람으로 기억하고 있다. 효자 가수 박서진, 더 이상 무슨 말이 필요할까요? 무대 위에선 가슴을 울리고 무대 밖에선 마음을 감동시키는 진짜 아티스트네요. 이런 반응들은 단순한 칭찬을 넘어 박서진이라는 사람의 진가를 세상에 다시 한번 증명하는 목소리였다. 그의 진심이 사람들에게 어떻게 닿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이기도 했다. 이처럼 팬들의 사랑과 감탄이 쏟아지는 가운데에서도 박서진은 한결같은 겸손함으로 답했다. 그는 인터뷰를 통해 이렇게 전했다. 제가 받은 사랑에 비하면 아직도 많이 부족하다고 느낍니다. 부모님께 감사드리는 건 당연하고 팬분들께도 평생 보답하며 살고 싶어요. 그의 이 말 한마디는 형식적인 겸손이 아닌 오랜 시간 진심을 담아 살아온 사람만이 내놓을 수 있는 고백이었다. 팬들은 그런 그를 보며 다시 한번 깊은 존경을 표했고 박서진이라는 이름은 이제 단순한 스타가 아닌 마음을 움직이는 이야기의 주인공으로 자리 잡았다. 감동은 전염된다. 따뜻한 선행의 물결. 박서진의 진심 어린 효도가 세상에 알려진 순간 그 감동은 고스란히 사람들의 마음에 스며들었다. 그의 이야기는 단지 하나의 미담에 그치지 않고 누군가의 일상 속을 다시 돌아보게 만드는 따뜻한 울림이 되었다. 에스엔에스에는 어느새 자신만의 부모님과의 추억을 꺼내놓는 이들의 글이 하나둘씩 올라오기 시작했고 작고 소박한 실천들이 이어졌다. 어떤 이는 오래되었지만 말없이 신고 다니시던 아버지의 운동화를 조용히 새 것으로 바꿔드렸고 또 다른 이는 그동안 미뤄왔던 손편지를 정성껏 적어 어머니의 베갯머리맡에 놓아두었다. 이처럼 박서진의 행동은 누군가의 무심했던 일상에 따뜻한 깨달음을 심어주었고 그 울림은 거창하지 않아도 충분히 진실되었다. 댓글란에는 저도 부모님께 감사의 말을 전하고 싶어졌어요. 오늘은 함께 저녁이라도 꼭 먹어야겠어요. 와 같은 고백들이 줄을 이었다. 박서진 씨 덕분에 저도 부모님을 다시 생각하게 됐어요. 라는 말은 단순한 감상에 그치지 않고 하나의 행동으로 이어지는 감동의 씨앗이 되었다. 그렇게 한 사람의 선행은 수많은 사람의 마음을 흔들었고 또 다른 따뜻함으로 세상에 번져나갔다. 이 시대의 진정한 감동은 바로 보여주기 위한 퍼포먼스가 아니라 누군가의 가슴 깊은 곳을 다시 바라보게 하는 조용한 울림임을 박서진은 몸소 증명해 보였다. 작은 선물, 큰 울림. 비록 그것은 단 한 대의 자동차였을지 모르지만 그 안에 담긴 진심은 그 어떤 화려한 상장이나 트로피보다 깊고 묵직했다. 단순한 물질의 교환이 아니라 오랜 시간 가슴속에 품어온 사랑과 감사, 그리고 지켜낸 약속의 결정체였기에 더욱 값졌다. 가수 박서진은 이번 이야기를 통해 단순히 효도하는 연예인이라는 틀을 넘어 인간으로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본질적인 가치를 다시금 일깨워 주었다. 가까이 있어 익숙하다는 이유로 종종 소홀해지는 가족, 특히 부모에게 보내는 따뜻한 관심과 진심 어린 표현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그는 행동으로 증명해냈다. 세상의 주목을 받는 삶 속에서도 자신을 키워준 손길을 잊지 않고 오히려 그 손을 먼저 잡아드릴 줄 아는 사람. 그가 무대 위에서 전하던 따뜻한 위로의 노래는 이제 현실 속에서도 똑같은 온기로 울려 퍼지고 있다. 아버지, 우리 이제 더 멀리, 더 행복하게 달려가요. 그 짧은 한마디에는 단지 도로 위를 함께 달리고 싶다는 뜻 이상의 의미가 담겨 있었다. 그것은 인생이라는 여정을 사랑하는 사람과 끝까지 함께 가겠다는 다짐이자 소망이었다. 그리고 그 다짐은 지금 우리 모두의 마음에 잔잔한 울림으로 남아있다. 한 사람의 선한 마음이 세상을 얼마나 따뜻하게 물들일 수 있는지를 우리는 박서진을 통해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다. 여러분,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많은 분들과 공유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뵐 테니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